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내일은 정리왕의
내일은 정리왕 UAR의 김나연,
서승희입니다.
새해가 되면 집에 물건을 정리하고 시험 공부를 시작하기 전 책상을 정리하는 것처럼 사람들은 정리 방식을 바꿔 일과 공부의 효율을 높이고 심적 안정을 느끼고자 합니다. TV 프로그램에서는 깔끔한 정리 방법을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모두가 같은 정리 방식에 만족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였고, 개인의 습관과 취미, 사회적 통념에 따라 우리 또래인 중학생들이 가장 정리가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정리 방식을 탐구해보고 싶었습니다.
본 설문은 개인의 취미와 습관 그리고 사회적 통념이 실제로 정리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고 만약 그렇다면 위의 요소들이 어떠한 형태로 정리 방식에 적용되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저희는 해운대 지역 16세 중학생 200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크기별로 정리된 책장의 선호도가 종류별로 정리된 책장보다 2배 이상 높이 나타났고, 각 항목을 선택한 이유에서 크기별로 정리한 책장의 경우에는 시각적 안정감이 느껴져서가, 종류별로 정리한 책장의 경우에는 사용하기 편리해서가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종류별로 정리된 책장을 선호한 응답자 중 75%가 책을 읽는 것에 대하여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종류별로 정리된 냉장고의 선호도가 그렇지 않은 냉장고의 선호도보다 약 5.6배 이상 높이 나타났고 각 항목을 선택한 이유에서 두 항목 다 사용하기 편리해서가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종류별로 정리된 냉장고를 선호한 사람들 중 약 75%가 일주일에 요리를 4일 이상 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위 설문에서 종류별로 정리된 책장 혹은 냉장고를 고른 사람들은 각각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하고 평소에 요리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사람의 취미나 습관이 정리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똑같은 개인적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책장과 다르게 냉장고는 종류별로 정리된 것이 더 높은 선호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것을 통계청 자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는 2018년 하반기 기준으로 맞벌이 가구 비중이 전년 대비 1.7%포인트 상승하면서 혼자서 끼니를 챙겨 먹는 학생의 수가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네 사람을 줄을 세울 때 색깔순과 키순 중 응답자의 약 80%가 키순을 색깔순보다 더 중시하였고, 그들 중 대부분이 학교와 같은 단체 내에서 키 순서대로 줄을 서보거나 세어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모든 응답자에게 각각 빨간색과 파란색 티셔츠를 입은 키가 똑같은 두 사람을 제시하고 만약 색깔로 줄을 세운다면 어떻게 줄을 세워야 하는지 물어봤을 때 빨강에서 파랑으로 줄을 세워야 한다는 의견이 더 우세하였습니다. 그렇게 응답한 사람들의 약 75%는 사회적으로 자주 접하는 무지개와 태극무늬의 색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위 설문을 통해 줄을 세울 때는 키를 중시하고 색의 순서를 정할 때는 무지개와 태극기의 색깔의 순서를 연결시켜 생각하는 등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기준들이 정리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각각 알파벳 순과 크기 순으로 나열된 그림 중 응답자의 약 80%가 크기 순으로 나열된 것이 더 안정되어 보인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냉장고의 경우 널찍하게 정리된 것보다 빽빽하게 정리된 냉장고의 선호도가 더 높았습니다. 또한 빽빽하게 정리된 냉장고에서는 남성보다 여성이, 널찍하게 정리된 냉장고에서는 여성보다 남성이 더 선호하는 양상도 나타났습니다.
이 설문을 통해 취미나 사회적 통념과 관계없이 사람들은 정리에 있어 외관적 요소를 중요한 기준으로 잡으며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채워져 있는 모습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냉장고 공간에 대한 설문에서 성별에 따른 차이가 발생하였는데 이를 통해 정리 방식에 있어 남성과 여성의 성향 차이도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리 방식에 영향을 미친 요소들 중 저희는 사회적 통념에 주목을 했습니다. 사회적 통념과 관련된 항목들 중 과반수가 선택한 응답들은 모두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접해오던 기준과 일치하였습니다. 사회적 통념이 모두 부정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사람들의 생각을 제한하고 선입견을 형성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중학생은 아직 사고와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고 외부의 요인에 영향을 많이 받는 민감한 시기입니다. 따라서 교육이 율법적이지 않고 다양한 사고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회적 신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내일은 정리왕 UAR의 서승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은 정리왕 뉴에이얼의 김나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